오늘 이 밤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준비해 두신 여호와의 산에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 받는 백성들이 함께 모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주의 성산에서 허락되어지는 모든 말씀의 진리가 우리의 삶을 인도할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그 역사를 기대하면서 우리 함께 힘차게 박수치면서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찬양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모두가 주를 노래하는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가 되어 바로 이곳이 더욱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모두가 주를 노래하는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가 되어 바로 이곳이 더욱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리라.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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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로울 때 다가와서 마음의 평화 주는 신실하신 나의 참 친구. 외로울 때 찾아와서 친구가 되어주는 사랑하는 나의 참 친구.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예수 사랑, 좋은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세상에서 제일 작은 힘으로 유혹해도 예수님만 사랑하겠네. 세상에서 제일 높은 명예를 준다 해도 예수님만 따라가겠네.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아멘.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나의 몸과 영혼을 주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이 세상 괴로운 걱정 근심 주여 받아주시고 험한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오 예수 채워주소서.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나의 몸과 영혼을 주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이 세상 괴로움 걱정 근심 주여 받아주시고 힘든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아멘. 예수, 예수님 오시옵소서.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우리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오늘도 이곳 가운데 준비해 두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 각 심령에게 공급하여 주실 것인데, 오늘 그 하나님의 은혜 역사를 기대하며 간절함으로 주의 도우심과 그 은혜만을 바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심령 되게 하여 주시라고. 힘든 세상, 힘겨운 세상, 너무나도 험악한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의 영혼 오늘도 근심과 걱정, 염려, 우수사려에 쌓여있는 오늘 그러한 상황에 왔다 할지라도 오늘 이 가운데서 허락하여 주시는 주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영혼이 치유함을 얻으며 하나님으로부터의 놀라운 능력과 새로운 담대한 믿음을 허락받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라고 우리 한번 이 상의 제목으로 주님 이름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거룩한 성산에 모든 주의 백성들 불러 모아주시고 허락하시는 모든 주의 말씀의 진리를 따라서 오늘도 이 험한 세상 하나님 죄악에 하나님 점철되어져 있는 이 세상을 주의 뜻 가운데 걸어나갈 수 있는 주의 백성으로 변화받는 이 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 지치고 낙담되고 하나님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상처난 것들이 있습니까? 오늘 치유자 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손길이 임하는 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예수님 허락하여 주시는 새 힘과 그 위로와 그 능력의 충만함 가운데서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비상하게 되는 놀라운 능력의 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주의 말씀 가운데 영의 길을 활짝 열고 함께 나아갈 때 주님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새일이 오늘 이 밤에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워주신 박건호 목사님 붙들어 주시고 그 입술을 통하여 대언케 하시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들마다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되 하나님의 은혜 그 거룩한 감화가 넘치는 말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각 심령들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 예비해 두신 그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 모두에게 공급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배 마치는 그 모든 시간 하나하나 이르기까지 우리 안에 세밀하게 간섭하시고 온전히 다스려 주시고 주의 뜻 가운데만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우리의 각 심령, 우리의 삶으로 주 앞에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습니다. 주의 역사를 간구합니다. 바라봅니다. 붙들어 주시옵소서.